안녕하세요. 이종성입니다. 돈 공부하는 돈공부 이종성입니다. 네, 오늘 해볼 돈 공부는 저스트 킵 바잉입니다. 네, 이 책은 제가 좋아하는 그 아황 채널에서 추천해준 책이어서 제가 1년 전쯤에 사서 본 것 같습니다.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는데요. 저스트 킵 바잉. 예, 그냥 계속 사라. 예, 이런 뜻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요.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세 개의 단어 저스트 킵 바잉. 닉 매기울리라는 사람이 지었습니다. 자, 이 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돈 공부하기 전에 음료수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오늘 마실 음료수는 홍차의 꿈 실론티입니다. <laughs> 네, 음료수 한 잔 마시면서 돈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홍차 맛이 진하네요. 네. 자, 저스트 킵 바잉. 이거 책은 그 닉 매기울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금융권 종사자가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사이언스, 조금 뭐 데이터 과학자, 자료 과학자 뭐 이런 의미죠. 컴퓨터 상에서 뭐 이런 빅데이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분석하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이 책은 이 금융투자서이기도 한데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쓰여졌다고 합니다. 아, 굉장히 신뢰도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딱 해보니까 투자는 이렇게 해야 돼. 저스트 킵 바잉 해야 돼. <laughs> 예, 이런 결론이 나왔다고 합니다. DCA라고도 하고요. 일정한 금액을 일정한 주기로 계속 사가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월급 날 뭐 30만 원씩 주식을 계속 사간다 이런 거고요. 그 사는 대상은 이제 종목을 한정해서 사는 게 아니라 S&P 500 같은 전체 그 주가 지수 미국 주식에 한해서요. 한국 주식은 이제 우상향하는 그런 시장이 아니니까 미국 S&P 500을 매 꾸준하게 일정하게 계속 저스트 킵 바잉, 그냥 계속 사는 겁니다. 그게 바로 부자 되는 방법이다. 이런 책이 이 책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네, 뭐 책이 두껍죠. 두꺼운데 <laughs> 사실은 그 내용이 답니다. 그러니까 저스트 킵 바잉은 뭐냐면 매수 시점 그리고 종목 피킹, 예, 의미 없다는 겁니다. 예.
언제 사야 될지 타이밍 노리지 마세요. 그리고 어떤 종목 사야 될지 종목 선정하지 마세요. 그냥 S&P 500 지수를 딱 특정한 간격으로 일정한 금액으로 계속 사십시오 라는 내용입니다. 이 책은 두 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는 저축, 네, 하나는 저축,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투자. 예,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일단 책 들어가기 전에 이 책 쓴 사람 닉 매기울리에 대해서 이제 아까 제가 데이터 사이언스라고 그랬고요. 이 사람이 또 의외로 나이가 어립니다. 1989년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이죠. 예. 이런 사람이 쓴 책인데 굉장히 여기 책 보면 이상건이라는 분이 앞부분에 나오는데요. 1989년생이다. 이 책이 나온 게 22년입니다. 22년 기준으로 33세. 필자와는 거의 20년 차이가 난다. 처음에는 저자의 나이를 생각하지 않고 읽다가 혹시 몇 살이지 하는 궁금증이 마음구석에서 일렁거렸다. 변명을 하자면 나이를 가늠하는 것은 기자 생활을 했던 필자의 오래된 나쁜 습관 중 하나다. 때마침 저자의 나이가 문장 위에 등장했다. 1989년생이라고? <laughs> 네, 30대 초반이라고? 와, 헐, 아 라는 감탄사가 절로 나왔다. 사실 나이로 상대방이 가진 지혜나 능력을 가늠하는 것은 매우 위험천만한 일이다. 상대방의 진정한 가치를 나이로 훼손할 수 있기 때문이다. 부처님도 29살에 깨달음을 얻으셨고 예수님도 30대 중반에 돌아가셨다고 하니 나이로 한 사람의 깊이와 넓음을 측정하는 것은 결정적인 오류로 이어질 개연성이 매우 높은 일이다. 그럼에도 필자와 같은 범부는 나이를 자주 판단의 잣대로 사용을 하곤 한다. 잘못된 것인 줄 알면서도 말이다. 생각의 관성이 이래서 무섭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요. 저자의 나이가 궁금했던 가장 큰 이유가 책 내용 중 90%가 저자의 생각과 똑같았답니다. 저자 이 글을 쓰고 있는 사람은 감수의 글입니다. 이상건이라는 미래에셋 투자연금센터 대표라고 하시는데요. 이분 나이가 많으실 거죠. 20살 더 많다고 하니까. 이 사람도 이 책 저자하고 생각이 똑같다고 합니다. <laughs> 네. 저스트 킵 바잉. 1부는 저축, 2부는 투자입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제가 좋았던 부분은 뭐 여기 보면은 이제 그 폭락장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폭락장 이야기 그리고 저축 부분에서 한 파트 두 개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좋았던 부분 두 개를요. 이 책의 핵심 주제 저스트 킵 바잉이고요. 책 쓴 사람은 닉 매기울리입니다. 최근 대충 22년도 한 2년 전에 나왔습니다. 저는 1년 전쯤에 사서 읽었고요. 책은 뭐 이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 책이 좀 양이 많아 보이는데 <laughs> 그렇게 뭐 읽는데 힘든 책은 아니고요. 뭐 50페이지씩 나눠서 읽으면 뭐 한 며칠이면 금방 다 읽을 수 있습니다. 2주 안 걸리고요.
뭐 조금씩 나눠서 읽어도 좋겠다. 네. 이 책 부분에서 이제 저축 부분에서 재밌는 부분이 뭐냐면, 저축에서 이 책이 재밌는 부분이 뭐냐면, 당신이 투자하는 금액이 액수가 작다 그러면 투자에 너무 신경 쓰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당신 100만 원밖에 투자를 안 하고 있는데 투자 수익률이 엄청나게 좋아가지고 10%가 나왔습니다. 1년에. 그럼 110만 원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신이 술 한 번 안 마시면은 10만 원 아낄 수 있지 않느냐. 그러면 투자 수익률 10% 바로 나온다. 그러니까 생애 전체로 봤을 때 초반부에 자본이 적을 때는 투자보다는 저축에 오히려 더 이 브레인 두뇌 자원을 거기다가 투자를 해라. 소모를 해라. 저축을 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소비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리고 나아가서 소득을 더 늘릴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습니까? 월급이 500만 원인 게 아니라 1000만 원 되면은 1년에 막 훨씬 더 많은 돈을 투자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뭐 물론 500만 원, 1000만 원 좀 둘 다 고액이네요. 하여튼 300만 원 벌던 사람이 400만 원만 돼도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10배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생활비가 290만 원인데 300만 원인 사람은 10만 원밖에 한 달에 투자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 월급이 400만 원이 됐는데 290만 원 쓰면은 110만 원을 투자할 수 있지 않습니까? 300만 원에서 400만 원 늘어나는 거는 뭐 약 33% 정도 소득이 늘어난 거지만 투자 여력은 10배 넘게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자본이 적을 때는 저축 그리고 소득 증대에다가 내 에너지가 뭐냐면 내 그 머리 쓰는 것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시간. <laughs> 내가 머리 쓰는 거를 그쪽으로 써야 된다는 거죠. 투자를 어떻게 해서 투자 수익률을 올릴까 이런 데 쓰지 말고요. 그게 그래프로 앞부분에 나오는데요. 이제 이게 그래서 저축 부분이 있는 겁니다. 이 책 자체가. 왜냐하면은 그 자본금이 적을 때는 투자보다 저축이 더 포션이 크지 않습니까? 소득을 늘리는 것 이런 게 포지션이 더 크니까 그쪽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무조건적으로 아끼고 이러면은 또 삶의 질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행복하게 살려고 어떻게 보면은 투자도 하고 저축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돈을 또 언제 써야 될지 <laughs> 죄책감 없이 돈을 쓰는 방법, 이렇게 무조건 절약만 해라 막 짠돌이 살아라가 아니라 또 이 적당히 삶도 잘 즐기면서 현명하게 또 소비도 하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들, 이게 이제 저축 파트에 쫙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저축 파트 끝나고 나면은 이제 투자 파트로 넘어가는데요. 투자 파트도 빅데이터가 나오죠. 여기서 뭐 여러 가지 데이터를 봤더니 주식 타이밍 노리는 게 참 의미가 없더라. 그리고 종목 피킹하는 것도 크게 의미가 없더라. 지수를 잘 투자하고 그 다음에 계속 사는 DCA를 하는 게 뭐 필승 전략이다. 조금 과장된 표현이긴 한데 아무리 바닥에 사도 그 DC, 그러니까 분할 매수, 정액 분할 매수법은 신도 이길 수 없다. 이런 표현까지 나오거든요, 이 책에. 예. 신조차도 그런 분산으로 사는 거를 이길 수 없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자, 저스트 킵 바잉. 이 책에서 제가 이제 좋았던 한 대목 찾아보면 그 폭락장 이야기가 나옵니다. 폭락장에 우리가 사면은 특별히 엄청난 이익이 나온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폭락장, 즉 주식 시장이 만약에 50% 정도 하락하는 것, 지수가 50% 하락을 했다 그러면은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트럭을 후진해서 <laughs> 예, 트럭을 후진해서 주식을 사라. 네. 트럭을 후진해서 주식을 사라, 이런 표현은 자, 미국 주식시장이 50% 하락했을 때 미래의 연간 수익률은 대개 25% 이상이다. 따라서 시장이 50% 폭락했다면 바로 트럭을 후진시켜 back up the truck, 가능한 한 많은 투자를 해야 한다. <laughs> 네. 물론 아주 가끔 오는 폭락장에 대량 매수를 할 만큼의 충분한 자금을 확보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렇죠? 폭락장 왔는데 돈이 없을 수도 있죠. 시장이 폭락했을 때는 경제 상황 역시 좋지 않을 테니까 말이다. 하지만 지금까지 분석한 데이터들은 여러분에게 자금이 있다면 이 매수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다. 네. 여기 뭐 자세하게 막 설명이 나와 있는데 제가 이제 주요 부분만 읽었는데요. 뭐 이런 그래프 같은 것들도 많이 나옵니다. 예, 그래프 데이터가 막 나와서 과거 백데이터로 다 설명을 하는 건데, 일단은 하락장이 오고 폭락장이 오면은 그냥 최대한 돈 있으면 긁어 모으면은 연간 25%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지 않습니까? 그걸 향후 축축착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트럭을 후진시켜갖고 삐삐삐 후진해가지고 막 최대한 담아라 이겁니다. 자, 이 부분이 참 재밌었고요. 그 다음에 그 종목 피킹 하지 말라는 부분, 요것도 재밌었고, 종목 피킹은 너무 운에 좌지우지 된다 이런 이야기였고요. 그 다음에 제가 타이밍 재지 마세요라고 하는 챕터가 있는데, 이제 신도 이길 수 없다는 거죠. 타이밍 안 재고 그냥 정액 분할 매수법으로 사는 것. 이 사람은 신도 와서 이길 수 없다. 그래서 무조건 꾸준한 액수를 꾸준하게 사야 되는 거죠. 뭐 근데 이거는 꼭 금액을 정해놓으면 좀 그렇지 않습니까? 뭐 또 내가 소득이 늘면은 또 100만 원이 작은 돈일 수도 있고, 소득이 적을 때는 또 100만 원이 큰 돈일 수도 있으니까, 제가 볼 땐 소득의 뭐 비율 뭐 10% 아니면 뭐 10% 좀 작죠. <laughs> 네, 10% 작은데 뭐 한 20% 뭐 이 정도 이렇게 정해가지고 십일조 내듯이 교회에 내가 버는 소득의 양만큼 해가지고 특정 비율만큼 쫙쫙쫙 주식을 사 모아가는 것, 그걸 저는 이제 권해드리고요.
저가 매수 타이밍을 기다릴 필요가 없는 이유라는 14장 293쪽이네요. 아, 제가 이거 띠지를, 이 책 읽을 때 띠지를 많이 안 붙여놔가지고 책 찾는 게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 찍으면서 어수선해도 좀 죄송합니다. 자, 이게 이제 분할, 평균 단가 분할 매입법이라고 하는 게 DCA라고 합니다. 영어로. 매달 100달러씩 40년 동안 꾸준히 주식을 매수한다. 예, 이런 방법이고, Buy the Dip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최저점 매수 전략을 의미한다. 매달 100달러씩 현금을 저축하되 주식은 저점일 때만 매수한다. 예, 그렇죠. 이 Buy the Dip법이 내가 신이 돼가지고 모든 최저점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과 DCA하고 분할 매수하는 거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는 이제 실험을 하는 거죠. 빅데이터를 이용해가지고. 그렇게 해봤더니 어떻게 됐냐면 Buy the Dip이 집니다. <laughs> 네네. 네. 와, 최저점 막 엄청나게 하락했을 때만 돈을 쭉 쌓아가다 샀는데도 불구하고 평균적으로 분할 매수법 한 게 이겨버립니다. 네. 요렇게 막 차트 데이터가 막 나옵니다. Buy the Dip이 막 져버립니다. <laughs> 이야, 이거 보고 정말 예상 밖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막 바닥에서만 딱딱 사면은 무조건 그게 최대한 좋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사람이 뭐 어떤 말을 하냐면, 가능하면 빨리 투자하라, 이렇게 합니다. 가능하면, 네. 가능하면 빨리 투자하라. 그리고 자주 투자하라. 현금을 저축하면서 때를 보아 적기의 시장에 들어가겠다는 생각을 아직도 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제발 생각을 바꾸길 바란다. 신조차도 평균 단가 분할 매입법식 투자보다 더 나은 수익을 올릴 수 없다. 예, Buy the Dip이 신이 돼가지고 최저점을 딱딱딱 알고 최고의 저점에서만 모아놨던 돈을 한 방에 털어넣는 방식을 했는데도 평균 DCA, 예. 평균 단가 분할 매입법 이기지 못했던 거죠. 이 책의 핵심 메시지, 저스트 킵 바잉. 네. 저축, 돈이 적을 때는 저축이 훨씬 더 좋다. 저축하고, 그럼 여기 챕터 제목은 저축이지만 소득을 늘리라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애 초창기 자본이 별로 없을 때는 저축하고, 그 다음에 소득 늘리는데 좀 더 머리를 쓰고, 그게 늘어나게 되면 나중에 저축이랑 소득이 큰 비중이 안 됩니다. 내가 자산이 커져가지고 자산에서 나오는 그 이익이 훨씬 크기 때문에 그런 시점에서는 이제 이 내가 그 머리라는 이 자본을 투자에 더 몰입해서 쓰라는 거죠. 그리고 투자를 할 때는 평균 단가 분할 매입법, DCA, 그냥 꾸준히 계속 사라는 겁니다. 자주, 그리고 또 자주, 예, 빨리, 최대한 인생 초반기부터 계속 사기 시작해서 긴 시간 40년, 50년 이렇게 모아가야 되니까요. 그렇게 하라는 책이고요. 저스트 킵 바잉, 닉 매기울리 책이었습니다. 오늘 해본 돈공부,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